삼성 에스디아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오십만 원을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이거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증시 분위기 너무 좋아요. 코스피도 계속 신고가를 찍는다고 하지만 또 사람 마음이 언제 떨어질지 불안하잖아요. 그렇다고 팔아버리면 더 올라갈 것 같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된 거고요. 아무리 지금 국내 증시가 좋다고 해도 지금 당장 삼성 에스디아이가 한 번에 오십만 원 가고 백만 원 가는 거 아니에요. 조정도 나오고 흔들기도 하겠지만 사실 우리나라에는 삼성 에스디아이에 악재를 줄 만한 건 없다고 보시면 돼요. 뭐 미국의 고용보고서 발표와 상호 관세 판결이 주가에 영향을 주게 될 건데요. 자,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지금 AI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줄어드는 게 있어요. 바로 노동시장입니다. 그래서 고용보고서 발표에서 노동시장의 둔화가 빠르다고 발표가 된다면 경기 침체의 위험성이 높아진다고 볼 수 있는 만큼 주가에 영향을 주게 될 거고요. 상호 관세 판결도 중요하죠. 관세 부과가 위법으로 판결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주식시장의 불확실성이 해소가 되겠지만 트럼프 정부가 이거를 가만히 보고만 있지 않겠죠. 다른 계획으로 다시 한번 시장을 흔들 겁니다. 다른 계획으로 다시 한번 시장을 흔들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커진다는 말이겠죠. 최대한 간단하게만 설명드렸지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미국의 영향으로 잠시 주춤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것조차도 이미 선반영이 돼 있다는 거니까 주가가 하락한다고 해도 굉장히 제한적으로 하락하게 될 겁니다. 뭐 지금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 에스디아이는 전고체 배터리와 이차전지 혁명의 중심에 서 있는 기업이고요. 차트적으로 봐도 매출이며 실적으로 꾸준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큰 상승을 했다고 조정도 크게 나오지 않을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단순히 잠깐 오르고 마는 게 아니라 지지라인을 밟고 상승하는 구간이라는 거예요. 지금 장기적으로 보던 단기적으로 보던 해외 기업들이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를 수입하고 싶어서 안달이 난 상황이기 때문에 삼성 에스디아이는 이미 배터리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고요. 제대로 된 상승 랠리 준비를 끝냈다는 거죠. 앞으로 쏟아질 전기차 value chain의 폭등을 결국에 다 가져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그냥 단순하게 이제 곧 오를 겁니다. 기업이 아직 저평가돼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금 당장은 이십만 원대가 높아 보일지 몰라도 한 달 안에 오십만 원, 백만 원까지 갈 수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왜냐? 배터리 슈퍼사이클의 거대한 시대적 흐름을 탔기 때문이죠. 그래서 결국 유일한 대안인 삼성 에스디아이의 가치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건데요. 물론 중간중간 흔들림이 있어서 답답하고 속상하실 수 있어요. 지금 당장 매수해도 좋은 자리입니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어디까지 더 올라갈 것인지 목표가가 중요하고요. 또 제일 중요한 게 바로 여러분들이 제일 큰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는 매도 타이밍입니다. 즉 얼마에 팔아야 고점에서 머리 꼭대기에서 팔고 나올 수 있냐는 거죠. 지금처럼 아무리 좋은 재료와 미래 가치를 가진 삼성 에스디아이라도 결국에 내가 매도 버튼을 눌러서 수익으로 챙기지 못하면 그건 그냥 눈먼 돈일 뿐이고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만큼 주식 투자에는 매수 기술보다는 매도 타이밍이 수익률을 결정짓는 핵심인데요. 물론 여러분이 저처럼 매일 차트만 보고 확인하기 힘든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로 삼성 에스디아이 목표가 매도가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화면 보시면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 있죠? 여기로 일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만 이렇게 삼성 에스디아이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보내드리는 건 어려운 거 아닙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좀 해보셨으면 느끼셨겠지만 삼성 에스디아이는 정보를 찾다 보면 호재와 악재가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그걸 제가 다 조사하고 확인하고 유튜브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여러분에게 종목도 선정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물론 알죠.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 본 사람도 많고 주식시장 살아날 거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투자한 종목들이 더 오를 수 있을까? 또 떨어지는 거 아닐까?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불안하신 거 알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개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결국엔 대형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대형 자금 그냥 들어오나요? 투자할 건덕지가 있어야 얘네도 투자할 거 아니에요. 그죠? 제가 단순하게 지금 삼성 에스디아이가 너무 저평가돼 있고 이럴 때 기관들은 조용히 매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생각해보세요. 일 거래대금 백억도 안 되던 회사들이 갑자기 공시가 떴어요. 그리고 대형 계약이 됐습니다. 그럼 거래대금 수백억대로 늘어나고 단타 매수세가 엄청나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이렇게 수혜를 받을 종목들, 자, 이렇게 많이 올라간 종목들 영상에서 공개를 했어요. 근데 얼마 전에 구독자분이 달아주신 댓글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혹시 여기에 카카오톡방 운영하시나요? 그 방이랑 종목이 똑같네요 라고 하면서 카카오톡방 링크를 달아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제가 했던 말을 그대로 하면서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종목들을 올리고 돈을 받고 팔고 있더라고요. 웃긴 게 다 올리는 것도 아니에요. 돈을 보내주면 나머지 종목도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돈을 받고 있더라고요. 제가 일단 채팅방 신고는 했는데 아직 없어지진 않았어요. 그때 느꼈죠. 아, 이거 영상에서 바로 공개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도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있구나. 그래서 방식을 좀 바꿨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보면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이 있어요. 여기로 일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이렇게 목표가 매도가를 알려드릴 건데요. 문자로 일억이라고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보내주셔야 언제까지 올라갈 건지 목표가 그리고 언제 매도해야 떨어지기 전에 팔 수 있는지 보내드리고요. 자, 이렇게 또 다른 계약으로 상승할 종목들 제가 다 정리해 놓은 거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게 이거를 제가 원래 영상에서 다 공개했습니다. 저도 영상에서 공개하는 게 편하고요.
하지만 불법 리딩방에서 제 종목을 돈을 받고 팔고 있기 때문에 제가 유출될까봐 어떤 섹터, 어떤 사이클에 관련된 종목들인지 영상에서 말씀을 못 드리지만 밑에 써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일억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문자 보내신 분들이 업자인지 사칭폰인지 확인한 이후에 자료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이거 무료로 보내드리는 대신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누르고 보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내가 가진 종목이 더 올라갈 수 있을까 이렇게 무서워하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 국내 증시가 좋아진 부분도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내용으로는 지금 미국 쪽이 금리의 압력을 낮추려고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무슨 효과가 나타나냐? 달러의 힘이 약해집니다. 당연하죠. 채권 예금의 이자 수익률이 떨어질 거고요. 투자자 입장에선 달러 자산에 묶어둘 필요가 없어지기 때문에 달러를 매도하고 달러 가치가 하락하게 돼요. 그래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달러의 힘이 약해지면 달러를 쓰는 미국보다는 해외 시장으로 자연스럽게 눈이 돌아가게 됩니다. 돈이 많은 부자들은 당연히 내 돈을 크게 굴릴 곳을 찾게 되는 거고요. 어디가 이자가 높고 발전 가능성이 있나 이거를 찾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기본적으로 기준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라서 미국보다 상대적으로 높고요. 반도체, AI, 배터리, 방산, 조선, 친환경 같이 실질적인 매출로 성장하는 산업이 집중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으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던 반도체며 AI 같은 테마보다는 현금 흐름의 문제입니다. 현금 흐름이 확실하다? 한마디로 실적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할 때 주가가 상승을 해주는 거죠. 자, 게다가 지금 정부에서 밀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밸류업이죠. 이건 대놓고 주식시장 살리겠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같은 이익이라도 더 높은 주가를 정당화할 수 있다. 한마디로 한 회사가 계약을 했어요. 자, 예전 같으면 십 퍼센트만 오를 거 앞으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를 수 있게 가치를 높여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이렇게 종목들도 말씀드리고 있지만 관련된 수혜주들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전 같으면 한 기업의 계약이 있어도요, 대기업이랑 계약하지 않는 이상 관련 종목들이 크게 오르지 않았어요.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다는 거죠. 수혜를 받을 관련 종목이 엄청난 상승이 나올 조건이 갖춰졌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서 주식시장이 불장이라고 하지만 남들 다 돈 벌고 있는데 나만 돈을 못 버는 것 같고 어디에 투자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만큼 제가 목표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선물도 보내드릴 거고요. 이 종목들은 이제 시, 이제 시작될 불장에서 꼭 가지고 계셔야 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제가 다 영상에서 공개해드렸었지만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영상에서 공개했던 종목들을 이런 불법 리딩방에서 돈을 받고 팔고 있습니다. 보자마자 신고는 했는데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면 구독자분들이 어떤 피해를 입으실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방식을 바꾼 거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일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자료들이랑 목표가, 매도가 딱 보내드릴 거예요. 저도 이렇게 보내는 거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에요. 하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한두 분도 아니신데 방치할 수가 없어서 문자로 대신 받고 있는 거고요. 대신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꼭 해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회는 왔을 때 잡아야 내 돈이 되는 겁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이 자료 받아보신 분이랑 안 받아보시는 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 계좌 앞자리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거예요. 지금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작은 움직임이라도 시작하셔야 됩니다. 물론 지금도 내가 가진 종목들이 왜 안 올라가나 걱정하시는 분들 여전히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내가 당장 밥값, 커피값 한번 아껴서 투자해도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 제 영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시장이지만 현명한 투자 전략과 꾸준한 학습만이 정답이에요. 감나무 아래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직접 따야 내게 되는 거니까 꼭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궁금하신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주식 정보 있으시면 언제든지 공일공 삼이일일 오오구오 번으로 문의 남겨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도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